아, 좋아, 좋아. 예.
기부천사 남편보다 우리 집 개가 백 배 낫다.
야.
와, 개보다 못하다고.
야, 야.
야.
네, 한번 가봅시다.
예.
봅시다.
자, 갑니다.
이제 저희 남편이 이제 공연이 굉장히 잘 되면서 이제 대학로 대통령이라는 타이틀도 얻게 되고 또 이제 주변에서 자- 일이 잘 되다 보니까는 여기저기서 막 도움 요청을 많이 해요. 그러면 그때마다 남편이 거절을 안 해요. 거절을 못하고 다 도와주면서 돈도 많이 떼이고 배신도 당하고 이제 그러다가 그런 것도 괜찮아요. 근데 또 배우들이 뭐 그러니까 공연이 잘 될 때가 있으면 안 될 때도 있잖아요. 그러면 안 될 때는 이제 자기도 물질적으로 풍족하지가 못하니까 배우들 페이를 주는 데서 조금 늦어질 수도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못 봐요. 그러니까 저한테 빚을 내든 누구한테 돈을 빌려서라도 배우들 페이를 딱 꼭꼭 그 제날짜에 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거든요.
공연 연출 제작까지 다 하니까.
그러니까 그건 물론 당, 예, 물론 당연한 거예요. 예, 좋은 거예요. 거기까지는 봐줄 수 있어요. 근데 문제는요.
문제는.
이게 집에 있는 나보다 밖에 있는 사람들, 다른 배우들의 안위를 먼저